잠깐 일어나면 뭘 해야 하더라? 아, 맞다.
근데 저기 갈 땐 꼭 저렇게 귀엽게 가야 함.
빵 들고 나온 정국이.
저렇게 많이 먹는데 살이 안 찌다니.
일어나자마자 먹기 시작함. 평화로운 아침 즐기는 중.
그때 내가 잘못 들었나?
대체 무슨 일이? 놀라서 땡그레진 정국이 눈.
놀란 눈과 쉬지 않는 입.
궁금할 법도 한데 직접 가보진 않음. 지민이 형 냉탕 들어갔구나.
먹는 게 더 중요한 정국이.
오늘 또 눈밭에 가기 때문에 선크림을 꼭 발라줘야 됩니다. 저희가 뉴질랜드에서 새까매진 전적이 있기 때문에.
단체로 꼬질이 됐다는 전설의 뉴질랜드 시절.
음, 안 끈적거리네.
그래서 어디 건지는 말해줘야지.
선크림 갖고 와봐라. 어딨노 선크림? 나도 한번 발라보지. 선... 나도 발라보자.